안녕하세요. 하늘보건입니다. 오늘은 장단엽 등으로 한번 복습해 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 남은 난들하고 이렇게 나름대로 교감을 해보니까 그래도 뭔가 좀 남는 게 있어요. 왜 남았을까? 한번 그런 걸 중점적으로 생각해 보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1번은 산반이요. 입변 산반으로 보여지는데요. 서반일지도 모르겠어요. 요런 데 보면 사이드로 이렇게 밀리고 남은 게 산반 소멸된 게 맞을 것 같아요. 산반 소멸된 게 맞을 것 같은데 입이 대단해요. 근데 저런 장단엽이나 뭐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이건 <laughs> 눈에 안 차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전시에서 상 탔던 그런 난들하고 해보니까 입으로 보면 이게 더 좋은데, 그 결과가 그쪽이 좋으니까 이건 이렇게 빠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초라하게 이렇게 쓸쓸하게 있네요, 이 친구들. 네가 잘 좀 결과를 내봐. 그러면 또 서로서로 모셔가려고 할 거다. 이거 뭐 <laughs> 지난번에 3만원에도 선택받지 못했어요. 일단 가격 보류. 그리고 이제 역시 감중투는 인기가 없구나. 왜 그럴까? 우리 이제 가끔 이제 일행들하고도 이런저런 얘기 해보면, 그 감중투는 이 꽃 보고서 시원찮으니까, 아니까 이렇게 뭐 분주해서 팔고 뭐 그러는 거라는 인식이 많이 아마 팽배돼 있을 거다, 그런 얘기예요. 그럴 수 있겠지요, 그죠? 꽃 보니까 별거 아닌데, 그래도 감중투인데, 뭐, 그러니까 뭐 민출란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좋은 꽃 못 피우는 감중투 뭐 이런 식으로 전락된 거 아닐까요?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이거 5만원에 선택 못 받았었어요, 여러분들. 1번, 2번 합쳐서 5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3번은 공석, 4번은 입변. 지난번에 여기 2번, 3번 있던 입변 인기 굉장히 좋았었어요. 근데 이제 가격이 문제겠죠. 근데 이 정도면은 지난번에 7만원 말씀드렸었는데, 야, 좀 그때 좀 가격이 좀 저렴한 게 많아서 그랬었을 것 같아요. 요 친구는 좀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요 입변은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요거 이렇게 딱 자르면은 그 가격 나오겠어요. 근데 가급적이면 큰 부담 아니시면 이렇게 해서 빨리 꼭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요 4번은 6만원 내려올게요. 그리고 이제 6번, 7번, 8번은 남은 장단엽인데요. 1번, 2번 8만원짜리는 금방 나갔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 나사지가 좀 잘 안 보이니까 좀 가격이 부담스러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충분히 공감하는데요.
문제는 단엽은 키가 좀 작은 게 더 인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큰 친구들은 오히려 더 자기 좋고 좋은 건데 단엽은 오히려 또 반감되는가 봐요. 요거 같이 소개시켜드릴 때 7번이 있었죠. 전화 무척 많이 오더라고요. 요런 스타일의 잎이 작았었죠, 그거는. 요거는 10만원에서 8만원 내려올게요. 그러면 더 이뻐 보이실 거예요, 아마. 10만원 일적하고 8만원 일적하고. 요건 전화 많이 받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7번 장단엽은 지난번에 15만원이었었죠. 그러니까 이제, 좀 그렇다. 그럼 차라리 반씩 한쪽씩 쪼개면 어떨까요? 그러면 더 잘 나갈 거리 아마? 가격도 더 많이 받을 수 있고요. 근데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. 어느 분이 빨리 해서 꽃 빨리 보시고 또 그렇고 또 이렇게 뭐 환엽 좋잖아요. 이렇게 또 여배로도 갈 수 있는 친구들이니까. 요 7번 장단엽은 15에서 13으로 내려올 거고요. 요 8번 장단엽은 20만원이었었죠. 7번하고 비교해 봤어요. 이게 8번이 좋긴 훨씬 더 좋죠. 요거는 15만원으로 내려올게요. 이렇게 근데 한쪽 한쪽 되면은 또 따져보면 또 그게 15만원이 비싼 게 아니잖아요. 8번 장단엽 15만원이었고요. 그리고 10번은 정통 단엽 중에서 유일하게 남았던 친구네요. 이게 아마 가격이 부담스러우셨을 것 같아요. 요게 20만원이었었잖아요. 근데 이제 한번 이렇게 따져볼까요? 7번 자리가, 7번 자리에 있던 10만원짜리가 요거랑 흡사하죠. 요렇게 띄면은 흡사했었을 거예요. 잎 자체도 거의 같고요. 그리고 요거 나머지 그럼 20만원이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. 근데 이게 합쳐지니까 요즘 같은 세상에 좀 비싼 거죠. 난이 20만원짜리가 아닌 게 아니라 전체를 통째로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우셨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근데 참 정말 좋은 단엽입니다. 정말 좋은 단엽이에요. 요 10번 단엽은 17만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오히려 이제 좀 더 내려가면 좋겠지만 이 난은 그렇게 자꾸 내려갈 그런 난은 아니에요. 오히려 의뢰인께서는 굉장히 서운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죄송합니다. 요즘 형편이 그래서 그런 건데, 그래도 이제 또 요즘 저기 하니까 또 요게 20만원이었을 때는 좀 부담스러우셨을 텐데 17만원이면 좀 많이 좀 부담이 줄어들었을 거로 생각이 되고, 이 난초는 그렇게 더 이상 내려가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해해 주시고요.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